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울창한 숲에 감싸인 작고 조용한 마을 한켠에 자리한 황토로 지어진 건강함을 간직한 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해 있는 주택이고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썬룸식으로 만들어진 팔각정도 있고 토지도 이백팔십칠 평이라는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청정한 자연, 좋은 환경 속에 정말 전원생활의 묘미를 여러 가지로 만끽해 볼 수 있는 좋은 조건들을 가진 주택이기도 합니다. 지방도로에서 약 이백 미터 정도 완만한 경사를 따라 들어오는 위치에 있는 주택이고요. 주택 맞은편으로 그늘막 쳐진 주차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앞에 보시는 주택이 오늘 안내드릴 주택이고요. 진입로를 사이에 두고 주택 맞은편으로 이렇게 굉장히 넓은 면적의 토지를 이용한 텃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팔각정 앞쪽으로 태양광 패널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 맞은편에 지붕이 있는 외부 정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 주택의 또 다른 장점, 울창한 숲 안쪽으로 수풀에 가려 보이지는 않고 이용하지도 못하기는 한데요. 물소리가 잘 들리는 계곡이 있습니다. 때문에 텃밭 가꾸실 때나 여가 시간 즐기시기가 한층 더 편안하고 좋은 시간이 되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다양한 작물을 키워볼 수 있는 정말 넓은 텃밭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팔각정 아랫단에도 굉장히 넓은 토지를 가지고 있고요. 꽤 넓은 면적이어서 차후에 주택을 한 채 더 건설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봄직한 일인 것 같습니다. 주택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방도로에서 약 이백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산속 아주 깊숙이 들어와 있는 지형도 아니고 나홀로 주택도 아니고 반면에 주택들이 많지 않은 작은 마을에 위치해 있어서 정말 조용하게 전원생활하기 참 좋은 환경을 가진 주택입니다. 이 부분이 팔각정 내부 부분이고요. 각 면에 창을 내서 통기도 아주 잘 되는 구조입니다. 곰팡이 냄새나 이런 것들 전혀 느껴지지 않고 제가 서 있는 이 팔각정 아래 부분에는 콘크리트로 단단하게 창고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텃밭 부분은 지목이 잡종지로 되어 있습니다. 전이나 답이 아니어서 나중에 건축을 하게 된다고 하면 또 다른 이점을 가진 지목이기도 합니다. 이제 주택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펜스 대문 안쪽으로 시멘트 포장이 된 마당을 만나게 되고요. 그 안쪽으로 조금 이동을 하면 현재 장독대로 사용하고 계신 아크릴 지붕이 쳐져 있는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그 안쪽으로 보일러실 겸 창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숲을 접하고 있는 주택 경계 부분은 튼튼하게 옹벽이 설치되어 있고요. 마당 앞쪽으로 또 다른 작은 텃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 앞 펜스 안쪽으로 외부 수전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주택이 자리한 마을은 약 여섯 가구 정도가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주택 위쪽으로 약 세네 가구 정도의 주택이 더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차량 이동도 많지 않고 시끄러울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지내실 수 있는 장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부분이 주택 앞쪽에 설치된 데크입니다. 길쭉하게 널찍하게 곱게 뻗은 공간이 지붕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사용성이 편리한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옆으로 숲을 접하고 있어서 편안한 느낌도 드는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우리 주택 구들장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렇게 아궁이와 연결된 굴뚝이 만들어져 있고요. 데크 전체에 난간이 설치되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제 주택 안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현관 부분이고요. 수납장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고 중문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창문도 널찍하게 뚫려 있어서 채광도 잘 되고 있고, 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아궁이 여기 있습니다. 구들장을 놓은 온돌방 아궁이고요. 방 세 개 중에 이 방은 구들장을 사용하는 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첫 번째 방이고요. 양쪽으로 창문 널찍하게 이중으로 잘 뚫려 있어서 채광도 잘 되고 밝은 방입니다. 세 칸짜리 장이 여유 있게 들어가는 넉넉한 크기의 넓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방 안쪽으로 또 다른 중문이 한 번 더 설치되어 있고요. 그 앞으로 아주 널찍한 면적의 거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황토벽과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실 맞은편 쪽으로 기역자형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주방 앞쪽으로 여러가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약간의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엔 방이 세 개 있습니다. 앞서 보셨던 아궁이를 사용하는 온돌방이 하나 있고요. 나머지 방 두 개는 엘피지 보일러를 사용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주택 공용 욕실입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도 되어 있고 널찍한 욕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 두 번째 방이고요. 역시나 창문 잘 깨끗하게 잘 뚫려 있고 이중으로 튼튼하게 두껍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서른네 평의 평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인 가족도 충분히 거주가 가능한 공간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이 부분이 주택 세 번째 방이고요. 전용 욕실이 설치되어 있는 방이기도 합니다. 역시나 욕실 깨끗하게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맑고 깨끗한 청정한 환경 안에 조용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작은 마을, 거기에 건강함을 간직한 주택, 전원주택다운 주택, 용문면에 있는 주택 안내드렸습니다.